은근 흔한 대장암 조기 발견법. 대한민국에서 대장암은 남녀 모두에게 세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이에요. 특별한 증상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서 조기 발견이 아주 중요해요. 혹시 나도 대장암 위험이 있는지 집에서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배변 습관이 달라졌나요? 갑자기 변비가 심해지거나 설사와 변비가 반복된다면 주의해야 해요. 둘째, 변의 모양이 달라졌나요? 변이 예전보다 가늘어지거나 색이 검붉거나 선홍색 피가 섞여 있다면 꼭 확인이 필요해요. 셋째, 복부에 불편감이 있나요? 복통, 배가 자주 더부룩하거나 변을 보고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계속된다면 신호일 수 있어요. 넷째, 이유 없이 체중이 줄거나 피로감이 심해졌나요? 특별한 이유 없이 살이 빠지거나 평소보다 쉽게 피곤하다면 검진을 고려해보세요. 다섯째, 가족 중에 대장암 환자가 있나요? 부모, 형제, 자매 등 가까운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다면 본인도 확률이 높아요. 가족력이 있다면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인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. 이런 증상이 한 달 이상 반복된다면 꼭 병원에서 대장내시경 등 정밀검진을 받아보세요. 대장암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.